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소아청소년과 김미진입니다. 이번 시간에 말씀드릴 내용은 소아청소년이 주로 겪는 만성 소화기 질환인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입니다. 크론병은 특히 소장과 대장을 함께 침범하는 확률이 성인에 비해 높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오늘은 이런 소아염증성 장질환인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의 간단한 소개부터 증상, 진단, 처방약, 치료 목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 소개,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의 증상, 진단 방법, 치료에 사용되는 약, 염증성 장질환의 치료 전략이 되겠습니다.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은 염증성 장질환으로 장에 생긴 염증이 6개월 이상 지속되어 만성화되는 만성 소화기 질환을 말합니다. 그중 크론병은 입에서 항문까지 소화관 전체에 걸쳐 어느 부위에서든 발생할 수 있는 만성염증성 장질환이 되겠습니다. 주로 소장이나 대장을 침범하게 되며 소아청소년 크론병의 경우 소장과 대장을 함께 침범하는 경우가 성인에 비해 높기 때문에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궤양성 대장염은 대장에 염증 또는 궤양이 생기는 만성염증성 장질환입니다. 항문에 인접한 직장에서 시작되어 점차 안쪽으로 진행되는데 병적인 변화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지 않고 모두 연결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침범 부위에 따라 직장염, 좌측 대장염, 광범위 대장염으로 구분됩니다. 궤양성 대장염이 대장의 점막과 점막 하층에만 침범하는 것에 비해 크론병은 장 전체층에 염증이 침범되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크론병과 궤양성 대장염의 원인은 아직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지만 식습관을 포함한 환경적인 요인, 유전적인 요인, 면역학적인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으며 주로 10에서 20대의 젊은 연령, 특히 남성에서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보고되어 있습니다. 염증성 장질환은 서양에서 첫 보고 이후에 발병률이 세계적으로도 급격하게 늘었고 우리나라를 비롯한 새롭게 산업화된 국가들에서도 최근 들어 매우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발병 연령이 점차 어려지고 있어 이에 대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아청소년 염증성 장질환의 임상 양상은 크론병에서는 주로 체중 감소가 뚜렷하게 나타나고 불명열 형태나 성장 부전으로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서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화기계 증상으로는 복통이나 설사, 혈변이 동반될 수 있고 특히 우리나라 크론병 환자의 경우에는 항문 누공을 포함한 항문 병변이 있는 경우가 많게는 최대 60% 정도까지 보고되어 있어 서양 데이터에 비해 매우 높으므로 이에 대해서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장 증상이 발생하기 전에 항문 병변이 먼저 나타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뚜렷한 장 증상이 없다고 해도 크론병을 의심해봐야 하겠습니다.
궤양성 대장염 환자의 경우 주로 설사나 혈변으로 첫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앞서 잠시 설명드린 대로 소아청소년 연령에서 염증성 장질환이 발생할 경우 성장장애의 위험이 높으며 특히 크론병의 경우에는 진단 시 약 30% 정도에서 성장장애를 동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성인과 다르게 소아청소년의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 치료에는 성장장애를 회복해서 최종 성인 키를 회복시켜주는 것이 치료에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크론병이나 궤양성 대장염을 한 가지로 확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으며 임상적인 소견, 검사실 소견, 내시경 소견, 조직검사 소견, 영상학적 검사 소견 등을 종합하여 진단을 내리게 됩니다. 복통, 혈변, 설사, 체중 감소나 항문 누공 같은 증상이 수주 이상 나타나는 경우 염증성 장질환을 의심하여 추가적인 평가를 고려해야 하겠습니다. 이런 경우 대장 내시경 검사와 조직 검사는 가장 중요한 검사가 되겠습니다. 소장의 침범 여부와 정도를 확인하기 위한 검사도 시행되어야 하겠는데 소장 조영 CT, MRI, 소장 조영술, 캡슐 내시경 등이 그것입니다. 주로 만성적인 장의 염증을 조절하기 위한 약제들이 사용됩니다. 항염증제, 스테로이드제, 면역조절제, 생물학적 제제 등이 대표적입니다. 그중 소아청소년 연령의 중등도 이상 크론병에서는 성인과 다른 특징적인 치료를 하게 되는데 그게 완전 경장 영양 치료가 되겠습니다. 엘리멘탈 028이나 모노엘, 엔커버 등의 제품으로 6에서 8주 동안 식사를 대체하여 투여하는 것이 1차 표준치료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완전 경장 영양 치료는 영양학적으로 균형 잡힌 식사라는 이점 이외에도 장 점막의 치유력과 스테로이드와 동등할 정도의 치료 효과를 가지게 되고 영양학적으로도 훨씬 더 유리하겠습니다. 항염증제는 주로 경도의 염증성 장질환에서 사용됩니다. 펜타사나 아사콜이 대표적인 약제가 되겠습니다. 5-ASA 제제인 항염증제는 경구제제로 복용이 간편하고 부작용이 적으며 장기간 사용 시 장애 암 발생을 약간 줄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나 항염증 효과가 크지 않아 주로 경증의 염증성 장질환에서 사용됩니다. 스테로이드제는 증상 자체의 호전은 가져오지만 장 점막의 치유 자체가 효과적이지 않고 특히 소아청소년 연령에서는 키 성장을 저해한다거나 외형적인 변화, 기분 장애 등의 부작용으로 인해 사용을 지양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면역조절제는 관해가 유도되었을 때 관해 유지를 위해 생물학적 제제의 효과를 증강시키기 위해 수술 후 재발 예방을 위해 주로 사용됩니다. 아자시오프린이나 메소트렉세이트가 대표적입니다. 이러한 면역조절제는 백혈구 감소증이나 위장관 불편감, 간염, 췌장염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 따라서 약 15에서 20% 정도의 환자들은 이러한 약물 부작용으로 투약을 중단하게 됩니다. 생물학적 제제는 생물체에서 유래된 물질이나 생물체를 이용하여 생성시킨 물질을 함유한 의약품을 말합니다.
소아청소년 염증성 장질환에서는 염증을 유발하는 종양괴사인자인 TNF-알파를 억제하는 항-TNF 제제들이 개발되어 임상에 사용 중입니다. 인플리시맙과 아달리무맙이 대표적인 생물학적 제제입니다. 크게 3T 전략으로 탑다운 전략, 치료 목표의 적절한 설정, 치료 약물 모니터링이 그것입니다. 염증성 장질환의 자연 경과는 진단 이후 시간이 경과하면서 염증이 반복되고 이로 인한 협착과 누공으로 결국 장절제라는 수술을 요하게 됩니다. 과거에는 질병의 악화에 따라 단계적으로 윗단계 약물을 사용하는 step-up 방식을 따라왔으나 최근에는 장의 심한 염증 단계 때 강력한 항염증 치료인 생물학 제제를 미리 사용함으로써 협착과 수술을 예방하는 탑다운 전략이 소아청소년 염증성 장질환의 치료에 더 효과적임이 많은 연구들을 통해 밝혀졌습니다. 질병의 진단 초기에 심한 염증을 조절함으로써 질병의 경과 자체를 바꾸려는 노력이 최근에 새로운 치료 목표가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새로운 치료 목표 설정입니다. 통상적인 만성질환으로 생각되는 당뇨나 고혈압이 목표로 하는 당화혈색소나 혈압을 유지해서 결국 말초장기의 손상을 줄이고 장기간 합병증의 발생을 낮추려는 것처럼 소아염증성 장질환에서도 장내 궤양을 줄이고 장 점막의 치유를 이루려는 조기에 적극적인 염증 조절을 통해 결국에는 장관의 협착이나 누공 등의 합병증 발생을 낮추려는 치료 목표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소아청소년 염증성 장질환의 치료 목표는 더 이상 임상적인 관해, 즉 증상의 치유가 아니라 생화학적 관해를 넘어서 내시경적 관해, 즉 완전한 궤양 치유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치료 목표 설정을 위해 필요한 것이 바로 치료 약물 모니터링인 TDM입니다. TDM은 약물 효과를 최대화하면서 내성을 최소화할 수 있는 효과적인 모니터 방법입니다. 대표적으로 TDM을 하게 되는 약물이 소아청소년에서 치료제로 사용하는 anti-TNF인 인플리시맙과 아달리무맙이 되겠는데, 이러한 TDM을 하게 되는 근거가 되는 도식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약 30% 정도의 환자가 이미 치료 초기에 반응을 보이지 않으며 치료 첫 해 20% 정도에서 이후 매년 13% 정도로 반응 소실을 보이기 때문에 적절한 약물 농도의 모니터링이 추후 치료 방침을 결정하는 데 중요하겠습니다. 따라서 약물 농도의 약물에 대한 항체 측정을 통해 보다 환자 개개인의 맞춤 치료가 가능하겠습니다. 설명드린 이러한 3T 전략을 선제적으로 사용함으로써 개인의 질병 특성에 맞는 치료로 시작해 증상, 생체 표지자, 내시경 등을 통해 효과적인 치료 여부를 판단하고 부족한 경우 적절한 약물 농도인지 모니터링 등의 과정을 거쳐 적절하게 조절하는 과정을 갖고 다시 목표한 치료에 다다랐는지 평가하고 계속적인 모니터링 과정을 반복하면서 전통적으로 알려진 염증성 장질환의 질병 경과를 변화시키고 더 좋은 치료 성과를 가능하게 할 수 있겠습니다. 소아청소년의 크론병 궤양성 대장염은 난치성 질환이지만 상당수의 환자들은 적절한 약물로 관해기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적절한 치료 전략을 바탕으로 지속적인 관리를 한다면 충분히 극복이 가능한 질환이므로 긍정적인 마인드와 꾸준한 추적 관찰이 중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